안녕하세요. 서동진 작가입니다. 여러분 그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오늘은 제가 올해 초부터 아직까지 꾸준히 유지하고 있는 영어 공부 앱 스픽에 대해서 말해보고 왕초보 과정에서 중급 과정으로 진입한 후기에 대해서 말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지금 중급 과정을 듣고 있긴 하지만 저는 왕초보라 생각하고 공부를 하고 있고요. 중급 과정이 조금 어렵긴 하지만 계속 듣고 말하다 보면 실력이 조금씩 늘 거라 생각하고 재밌게 공부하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 작년에 미술 현장에서 영어 회화에 대한 필요성을 심하게 느꼈었고, 영어 공부를 하기 위해서 알아보다가 스픽이 저에게 가장 좋겠다 싶어서 1년 구독권을 끊고 공부를 하고 있는데요. 지금은 스픽을 사용한 지 정확히 1년 2개월 정도 되었습니다. 초반에는 영어 공부를 띄엄띄엄 했었는데요. 올해 들어서 1월 1일부터 하루도 쉬지 않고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스픽에서는 매일매일 수업을 들으면 연속 불꽃 챌린지라는 미션이 주어지는데요. 이 연속 불꽃이라는 미션은 사용자가 꾸준히 영어 공부를 할 수 있게 도와주고 저의 꾸준함을 증명해주는 것 같아서 매력적인 미션인 것 같습니다. 초반에는 연속 불꽃 미션을 실패하기도 하고 연속 불꽃을 유지하는 것이 버거울 때도 많았었는데요. 지금도 가끔씩은 하루 빼먹고 싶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지만 100일차, 200일차를 넘어가다 보니까 지금은 밥 먹는 것 마냥 의무적으로 스픽 앱을 켜서 영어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스픽 앱으로는 짧게는 강의 하나를 듣거나 평균적으로 강의와 speaking, 실전대화, 리뷰 순으로 하루에 1시간 정도 영어 공부를 하는 것 같습니다. 제가 스픽으로 영어 공부를 하면서 느끼는 점은 영어 공부가 굉장히 쉽고 재밌다는 점입니다. 물론 영어 공부를 매일 한다는 것이 바쁜 일상을 살아가면서 누군가에게는 쉬운 일은 아니겠지만 하루에 10분씩 또는 1시간씩 공부하는 습관이 들게 되면 공부하는 것이 그렇게 어렵지는 않다는 점이었습니다.
영어 공부를 하면서 저의 영어 실력이 그렇게 많이 늘지는 않은 것 같지만 그래도 작년에 3개월 후기 영상을 만들었을 때보다는 확연하게 많이 는 것 같긴 합니다. 일단 실전 응용 대화라고 AI하고 대화하는 섹션이 있는데요. 작년에는 AI가 제게 질문을 하면 대답이 입 밖으로 쉽게 나오지가 않았습니다. 물론 저 같은 사람들을 위해서 AI가 친절하게 예시 답변을 제공해 주긴 하지만 그래도 기왕이면 AI가 알려주는 것을 그대로 따라하는 것보다는 제가 능동적으로 답변을 하고 질문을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제가 말하려는 문장이 정확하지는 않지만 어느 정도 AI와 말을 주고받을 수 있는 수준이 되었습니다. 작년까지만 해도 저는 대화를 하면서 단어 하나 정도를 제시할 수 있는 수준이었다면 현재는 I really wanna going to party at this weekend 정도를 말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at this weekend를 문장 뒤에 붙일 수 있게 된 것이죠. At 말고도 문장 뒤에 with이나 when 정도를 쉽게 붙여서 말할 수 있겠더라고요. 그리고 문장 중간에 자주 쓰이는 always나 just, really 같은 단어도 익숙해졌습니다. 아직 would나 could 같은 단어들의 사용법을 완벽하게 파악하지는 못했으나 어느 정도 어떤 상황에서 쓰이는지는 맥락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저의 영어 발음을 들으시면 아시겠지만 발음은 제가 정확하지가 않습니다. 스픽에서 알려주는 발음 코칭으로 연습을 하기는 하지만 막상 알려주는 대로 따라해도 정확한 발음을 구현하기가 쉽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발음에 관해서는 연습을 많이 안 하는 편인 것 같습니다. 그래도 수업 중간중간에 선생님들께서 자주 쓰이는 단어들의 발음을 코칭해 주실 때가 많아서 간헐적으로 발음 연습을 하는 것 같네요. 영어 공부를 앱으로 하면서 조금 걱정되는 부분은 저의 영어 speaking 수준이 이 앱을 사용하는 것에만 초점이 맞춰져 있다 보니까 실전에서 제대로 대화를 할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이 들기도 합니다. 막상 외국인들이랑 대화를 하게 되면 앱에서 말하는 것처럼 자연스럽게 흘러가지는 않을 것 같고요. 당연히 외국인들의 말을 제대로 듣지도 못할 것 같기도 하고, 물론 쉬운 단어나 문장으로 이야기를 해주면 어느 정도 알아듣고 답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긴 합니다.
그래서 제가 스픽 앱을 사용하고는 있지만 어느 정도 시점에서는 AI 토킹 말고 직접 외국인이나 영어를 사용하는 분들과 대화를 하는 그런 프로그램에 참여를 해야 될 것 같긴 합니다. 스픽에서도 이런 부분을 생각하면서 추후에 프로그램을 개발하실 것 같긴 한데요. 오프라인으로도 참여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생겼으면 좋긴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은 챌린지와 이벤트에 관해 얘기를 해보자면, 스픽에서는 챌린지와 이벤트를 다양하게 하고 있는데요. 매달 챌린지에 성공한 분들을 추첨을 해서 다양한 경품을 주고 있습니다. 저는 발음을 제외하고 거의 모든 챌린지에 참여하고 있는데요. 수업 20개 듣기 챌린지나 불꽃 챌린지, 첫 문장 말하기 같은 챌린지들은 매일 영어 공부를 하면 손쉽게 달성할 수 있겠더라고요. 운이 좋게도 저는 1년이 지난 시점에서 아이팟 프로가 당첨되었는데요. 제가 운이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닌데 꾸준히 하다 보니까 이런 행운도 찾아오는 것 같습니다. 아이팟 프로는 제가 경품이 아니더라도 하나 구입하려고 했었던 상품인데 꼭 필요한 시점에 경품이 당첨이 되어서 기뻤고요. 미술 작업실이 소음이 심한 편이라서 비오는 날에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스픽에서는 경품 추첨뿐만 아니라 연속 불꽃 100일을 유지하면 자체 제작한 불꽃 티셔츠도 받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많이 참여하셔서 꼭 100 클럽에 가입하시길 추천드립니다. 광고를 받고 영상을 제작한 것은 아니지만 영상 내용이 스픽 예찬을 하고 있는 것 같긴 한데요. 저는 외국어를 공부하는 습관이 생겼다는 것이 너무 유용하기도 하고 성취감도 들어서 감사한 마음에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많은 분들이 사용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추후에 제가 영어 실력이 많이 늘어서 영어로 외국인 작가님들과 소통하는 그런 영상도 만들어 보고 싶고요. 외국으로 여행을 가서 현지인들과 자연스럽게 영어로도 소통해 보고 싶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